다 굿을 하라고는 안 합니다.
아,
네, 다 굿을 하라고 안 합니다. 정말 다급한 사람이 있어요. 해야 된다는 거.
점집 보면 굿을 해야 된다.
네. 다 굿을 하라고는 안 합니다.
아,
네, 다 굿을 하라고 안 합니다. 정말 다급한 사람이 있어요. 해야 된다는 거.
음.
제가 뭐 어떻게 자랑을 할 수 없지만 굿을 하고 나서 한 번도 뭐 열 번 해서 뭐 두 번이야 실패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거의 실패는 없습니다.
그럼 굿이라는 게 선생님은 굿하면 다 잘 된다고.
네네. 네. 아, 그러진 않아요.
아,
뭐 굳이 꼭 안 해야 할 사람이 굿을 하면 안 됩니다.
음.
그러면 더 망가집니다. 더 뒤집어집니다.
뒤집어진다. 뭐가?
어, 이렇게 더 시끄러워지는 거예요. 지금 잔, 잔, 뭐 더 약간의 시끄러움이 있었는데 더 시끄러워질 수가 있어요.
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은 귀신같은 점사로 국내 최고의 신점 영점, 매매, 사업, 금전, 병점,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. 또한 사업은 연인점에 대한 답을 너무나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.